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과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삼 쪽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먼저 읽겠습니다. 예, 교독하겠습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이십삼 절을 아, 여러분들이 읽어주세요. 이십삼 절, 아, 이십일, 죄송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큰 은혜 부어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아, 유월절을 지켰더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앞전 시간에 이십이 장 말씀, 예, 설교를 들으셨는데요. 이십이 장에서 이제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발견해서 이제 옷을 찢고 예, 슬퍼하는 예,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예, 그렇게 참회한 것을 바탕으로 이제 요시야 왕이 대대적인 영적인 개혁을 단행하는 것이 네, 오늘 이십삼 장의 내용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이 요시야 왕이 예, 장로들을 데리고, 모든 장로들을 데리고 예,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온 백성이 다 함께 이제는 예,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발견한 말씀을 낭독합니다. 예, 그리고는 이 요시야 왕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께 다시 한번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그런 언약을 맺어요. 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이렇게 요시야 왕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니까 백성들도 다 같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시내산 계약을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었었죠. 그 언약을 다시 한번 갱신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열왕기를 통해 열왕기서에 보면 수차례의 종교개혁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사왕도 개혁을 했고요. 또 대제사장 여호야다, 또 열왕기하 십팔 장에 보면 히스기야 왕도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몇 차례의 개혁이 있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인간의 의지가 정말 약하지 않고 확고했다면, 정말 그런 능력이 있었다면 이러한 개혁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인간은 항상 망각하죠. 기억을 잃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이 언제 있었냐는 듯이 그 언약을 잊어버리고 언약의 백성이 아닌 것처럼 살아왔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어요. 유다 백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그것을 다시금 떠올리고 그 언약을 갱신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에요. 아, 이 성도님들의 자녀들의 결혼식을 많이 가게 됩니다. 예, 결혼식 때 그 서약을 하죠. 예, 신부가 신랑에게, 신랑이 신부에게 서약을 합니다. 그때 정말로 정말 아름다운 미사여구를 사용해서 서로에게 약속을 많이 합니다. 예, 신랑 누구는 신부 누구를 아내로 맞아서 뭐 별의별 표현들을 다 쓰는 것 같아요. 막 위로하고 아껴주고 사랑하고 존중하고, 예, 아주 좋은 말은 다 해서 예, 서약을 합니다. 예, 물론 그런 결단과 다짐이 예, 참 부럽기도 합니다. 예, 그런데 살다 보면, 사실 살다 보면 그런 마음들이 예, 시들시들해지는 것이 예, 사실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보면 그 리마인드 웨딩이란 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리마인드가 다시 상기시키다, 뭐 기억나게 하다, 예, 이런 의미인데, 이 결혼했을 때 그 사랑과 그 우리의 어떤 서로를 향한 그 약속들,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서로를 향한 헌신을 예, 다짐하는 예, 그런 기념식이 바로 리마인드 웨딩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우리도, 예, 우리의 신앙도 예, 그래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과의 언약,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 언약을 다시 갱신하고 예, 그것을 다시 떠올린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무엇을 기억하고 상기해야 합니까? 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맺으신 새 언약이 있어요. 예, 십자가로 맺으신 그 언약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피로 사셨다는 예, 그런 언약을 우리에게 맺어주셨어요. 그 사실을 잊는다면, 그 사실을 잊는다면 우리의 신앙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를 피로 구원하셨다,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 사실을 잊게 된다면 우리는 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기보다는 나를 먼저 생각하는 이기적인 신앙이 될 수가 있어요. 또 나를 과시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과시하는 그런 교만한 신앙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늘 갱신하고 우리의 내면을 개혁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 되심을 늘 기억하며 상기하시며 주님을 신뢰하며 또한 사랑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여러분들 대부분은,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은 세례를 받으셨을 것입니다. 네, 세례 안 받으신 분들도 주님이 믿음을 더하시길 바라고요. 우리가 세례를 받았는데 이번 주 주일에 또 세례식이 있습니다. 네, 세례식 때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세례 받았던 그 감격과 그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는 것이죠. 다시금 리마인드 하는 것입니다. 이번 세례식도 세례 받는 분들에게 뭐 특별한 은혜의 자리이지만 우리 모두에게도 아주 특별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성령님이 주시는 감격을 누려가시는 그러한 귀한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갱신했던 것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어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제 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보시면 이제는 어떤 다짐을 하고 언약을 다시 한번 새롭게 했다면 이제는 그 언약한 것, 그 다짐한 것을 이제 실천해 나가는 그런 장면이에요. 아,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말로만 하지 않았습니다. 다짐만 하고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실천했습니다. 예, 실행에 옮긴 것이에요. 예, 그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요시야 종교개혁, 이렇게 지금 이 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우상들을 엄청나게 제거하는데요. 예, 특징이 있습니다. 아주 철저한 개혁이었다는 거예요. 예, 먼저는 여기 뭐 제가 다 읽지 못하겠지만 아주 다양한 우상들이 다 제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우상들은 다 언급되는 것 같아요. 뭐 바알과 아세라는 기본이고, 뭐 일월 성신, 뭐 몰록의 제단, 태양신, 아스다롯, 그모스, 뭐 밀곰, 뭐 베델에 있는 산당, 여러 가지 그런 우상들과 그런 산당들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모든 것들, 이러한 모든 우상들을 다 제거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종교개혁의 범위예요. 범위.
처음에는 성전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성전을 정결케 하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 또 유다 온 지역에 있는 우상들을 제거해요. 그 다음에 급기야 더 나아가서 요시야가 이제 남유다 왕인데 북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우상들까지 이제 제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북이스라엘에까지 그 개혁의 범위를 넓혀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종교개혁이 우상을 제거하는 것이 그냥 요식행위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요시야의 돌이킴, 요시야의 개혁은 정말 진심이었던 것입니다. 부분적인 수리를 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갈아엎어서 새로워지겠다는 그런 의지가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십오 절, 오늘 본문은 아닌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이렇게 요시야는 정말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정말 진심으로 마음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고자 노력했던 것입니다. 네, 우리도 이런 요시야 왕의 마음을 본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도 때로는 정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라고 말하면서도, 그렇게 말은 하면서도 여전히 욕망이 사로잡혀 있는지, 욕망이 사로잡혀 있지 않은지 돌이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면서도 나의 삶에서는 내 자신의 욕망을 향한 그런 발걸음, 그런 욕망의 노를 열심히 짓고 있는지 아닌지 돌이켜 봐야 할 것 같아요. 내가 가진 욕심과 욕망의 노를 힘차게 집어 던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시라면 정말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에요. 철저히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시야 왕이 우상의 모든 것들을 제거한 것처럼 네, 우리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리 삶 속에 있는 모든 죄된 연결고리들을 다 끊어야 할 것 같아요. 또 나를 분주하게 하는 그런 세상적인 일들, 그런 세상적인 것들을 과감하게 끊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나 또한 게으름 속에 태만하고 안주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주님을 향한 열심을 또한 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세상의 욕망과 세상의 욕심이 사라진 자리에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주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 절까지 내용이고요. 이어서 이십일 절부터 삼십, 아, 이십삼 절까지는 이제 요시야가 유월절을 지킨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은 유월절을 지키는 것에서도 너무 철저하게 거의 뭐 완벽하다시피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이전에도 유월절을 다시 지켰던 왕들이 있어요. 그러나 이십이 절 마지막을 보면 이렇게 유월, 유월절을 지킨 일이 그동안 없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온전하게 유월절을 지킨 것입니다. 며칠 전에 부평 거리를 지나가는데 여자 두 명이 저한테 쌩글쌩글 웃으면서 다가오는 것을 보았어요. 예, 둘 중에 하나죠. 예, 광고 아니면 이단, 둘 중에 하나죠. 네, 이단이었어요. 저한테 핸드폰을 딱 들이밀더니 유월절에 관한 설문조사 하나만 해주시겠어요? 이러는 거예요. 요즘에 약간 대놓고 하더라고요. 아니 뭐 제가 당연히 해줬겠습니까, 여러분? 예, 뭐 그냥 설문조사도 귀찮아서 하기 싫은데 유월절 하니까 딱 감이 오죠. 이단이다 생각하고 그냥 예, 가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단들이 많이 말하죠. 이 시대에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고, 유월절을 실제로 지켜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 그럴 필요가 없죠. 예수님께서 예, 모든 것을 다 이루셨어요. 우리는 유월절의 의미를 예, 기억하면 예, 되는 것입니다. 어, 유월절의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우리 생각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제가 이십 대 한 후반쯤 됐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차를 운전해서 이제 좁은 좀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좀 천천히 가고 있는데 저 앞에 누가 보이냐면 예, 경찰이 보이는 거예요. 경찰이 보였어요. 근데 그 순간 아차 했습니다. 예, 안전벨트를 안 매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허겁지겁 막 안전벨트를 맸습니다. 예, 그리고 경찰의 눈치를 쓱 봤어요. 어, 저는 이 경찰이 못 봤을 줄 알았는데 왠지 본 것 같아요. 저를 이렇게 진짜로 째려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내가 안전벨트 안 맸던 거 봤나? 그러면서 그러면서 또 한 번 아차 했습니다. 제가 안전벨트를 맸는데 예, 전화 통화를 하면서 경찰이 이렇게 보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운전하면서 예, 통화하는 거 안 되는 거 아시죠? 예, 제가 이제 두 가지, <laughs> 예, 두 가지 예, 잘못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안전벨트는 잽싸게 맸지만 예, 통화하고 있다는 걸 깜빡하고 예, 그것을 망각한 거예요. 경찰이 저를 이렇게 계속 째려봤습니다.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예, 저도 쳐다봤어요. 예, 불쌍한 눈빛으로 예, 쳐다봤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진짜로의 거짓말이 아니라 경찰에, 경찰이 저를 이렇게 막 불러 세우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렇게 지나간 겁니다. 경찰의 눈빛이 어떤 눈빛이었냐면, 아, 자네 젊은 사람 같으니까 이번에는 봐줄게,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 하는 그런 눈빛으로 진짜 그렇게 저를 받아, 바라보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작은 뭐 벌금 정도 나왔을 것 같은데 이런 것에서만 면제를 되어도 우리 얼마나 기쁩니까? 얼마나 그 해방감이 얼마나 만족스러운지 모르겠어요. 예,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것을 면제해 주셨어요. 네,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미칠 모든 재앙과 모든 심판들, 그 무서운 심판과 재앙을 면하게 해주신 것이 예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유월절의 정신인 것이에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유월절 약속이에요. 예, 문설주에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너희 죄를 그냥 없이 하겠다는 거예요. 그냥 너희에게 주어질 재앙과 모든 사망에서 너희를 면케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일평생 지은 모든 죄들, 우리의 모든 광범위한 그런 죄들, 또 우리 마음속에 생생히 살아있는 그런 죄된 본성들, 하나님은 다 면케해 주셨어요. 우리의 죽음과 우리의 재앙, 우리에게 주어질 심판들, 그런 것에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평생 동안 그냥 우리가 뭐 고난주간뿐이 아니라 어떠한 짧은 순간뿐 아니라 우리가 평생에 해야 될 일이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일인 것입니다. 늘 감사함으로 신앙생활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더욱더 감사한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어떻게 면하게 해주셨나요? 우리의 재앙을 어떻게 면하게 해주셨습니까? 그냥 우리의 죄가 검은데 그냥 지우개를 쓱쓱 지우듯이 이렇게 없애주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께서 처절한 대가를 치르셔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 것이에요. 제물이 되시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요즘 사람들의 이제 소비 형태, 요즘 사람들이 돈을 어떻게 쓰는가 그런 것을 말할 때 가치 소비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뭐냐면은 다들 대부분 아시겠지만 자신이 보기에 가치가 없다고 여기는 것에는 정말 일 원 한 푼 투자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아까운 거예요. 그렇지만 아무리 비싼 것이라도 자기가 정말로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거에는 그냥 온 지갑을 털어놓는 것입니다. 그것이 요즘 시대의 그런 소비 경향이라고 해요. 이것을 하나님의 마음에 좀 대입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셨는가. 그 아들을 이 땅에 죽도록 보내어 줄 만큼 우리를 정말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셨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인터넷에서 한 글을 읽게 되었어요. 예, 한 사십 대 남자인 것 같아요. 예, 그 사람이 이제 글을 썼어요. 예, 좀, 어, 애환이 담겨있는 그런 글이더라고요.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낮에는 나는 아이티 회사 과장으로 일합니다. 문제 해결, 보고, 예산 검토, 사람들과 조율, 내가 잘하려고 해도 뭔가 늘 빠듯합니다. 그래도 참아요. 오후 다섯 시 퇴근을 하지만 실은 또 다른 출근입니다. 아이들과 저녁을 먹고 씻고 재우고 하다 보면 아홉 시가 훌쩍 넘습니다. 그때 나는 배달앱을 켭니다. 헬멧을 쓰고 자전거에 오릅니다. 뭐 하는 건지 아시죠? 또 배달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 보험료, 감가상각 같은 건 이제 계산도 안 해요. 그냥 벌 수 있을 때 벌자라는 생각뿐입니다. 봄인데 거리엔 아직 봄이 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사월인데 바람은 차고 손끝은 시립니다. 그렇게 새벽 한 시까지 네 시간을 달립니다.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예, 그럴 때마다 아이 사진을 봅니다. 아내가 보내준 영상 하나를 돌려봅니다. 둘째가 말 배우기 시작했다던 그 영상, 아빠 하고 부르던 그 목소리가 오늘 하루도 다시 살게 합니다. 이런 글을 읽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 아빠에게 정말 이 자녀는 거의 뭐 전부인 거죠. 아빠가 정말 힘들어 죽을 것 같다가도 이 아이 얼굴과 목소리에 기꺼이, 정말 기꺼이 희생하게 되는 것이 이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예요. 네, 우리의 죄를 없던 것으로 하시기 위해 처참한 희생도 기꺼이 기꺼이 감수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서받았고 우리는 죄 없는 자로 여겨졌습니다. 우리에게 닥칠 모든 재앙과 심판은 다 면하여졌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 말씀 보시면요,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 주간을 우리는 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아, 예수님 너무 불쌍해, 아, 예수님 너무 아프시겠다, 이 정도 감정적인 선에서 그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고난을 통해 우리는 무언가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것은 주님의 풍성하신 사랑이에요. 또한 우리에게 베푸신 한량없는 은혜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반드시 바라봐야 해요. 오늘 요시야 왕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갱신했습니다. 예, 새롭게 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제부터 열심히 할게요. 이제는 깨끗하게 살게요. 순종할게요. 이렇게 결단했습니다. 마음을 다해 결단했습니다. 그리고는 정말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우상을 다 제거했어요. 정말 사람이 그 이상 할 수 없을 정도로 우상을 완벽하게 제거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요시야가 이렇게 완벽하게 거의 완전하게 종교개혁을 했다고 하지만 요시야의 종교개혁의 정점은, 그것의 극치는 바로 이 유월절을 지킨 것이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도 우리가 정말 엄청난 의지를 가지고 인간 최고 수준의 결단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매일매일 다짐한다고 하지만 또 우리의 삶에서 아주 거침없는 실행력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바로 잡아나간다고 하지만 그 유월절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의 모든 심판을 면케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없이는, 그것이 없이는 우리는 온전케 될 수 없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 없이 우리는 새로워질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희생 없이는 우리가 아무리 올바른 삶을 산다고 해도 우리는 죄인의 명함을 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죄인으로 불려져야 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기꺼이 기꺼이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풍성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예수님 많이 사랑하며, 또한 오늘 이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또 언약을 새롭게 한 것처럼 우리도 매일매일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며 성령님을 의지하여 예수님과의 그 언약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죄인으로 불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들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올바르게 산다고 해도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런 죄성들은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은혜로 기꺼이 우리를 희생, 기꺼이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깊이 젖어드는 복된 고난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평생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또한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평생 그 은혜를 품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